앞에서 출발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그 뒤를 따라가니까 여러분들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우파 유튜브 방송이 수많은 우리 보수 애국 동지들에게 이렇게 시청할 기회가 주어지게끔 만들려면은 우리 태극기 이 세력들이 같이 함께 참가하지 못한 분들은 함께 시청을 계속 끝까지 해줌으로 해가지고 실시간 시청률이 올라가게 됩니다. 실시간 시청률이 올라가게 되면은 유튜브 채널 이 시청 순위의 상위의 랭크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일반 태극기 세력 아닌 2천만 보수가 볼 수 있는 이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중국 공산당 물러가고 한국당 반환하라!
그렇기 때문에 같이 함께 계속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는 그 자체가 바로 애국활동을 하시는 것입니다.
드루킹 댓글 조작, 여론조작, 국민 여러분은 속으시겠습니까?
좌파 유튜브보다 실시간 시청률을 순위를 끌어올리면은 유튜브 채널 그 맨 위에 올라가기 때문에 그러면은 우리 5천만 국민들 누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집니다.
문재인을 끌어내자!
그렇기 때문에 같이 함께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이 태극기 집회를 해주신다면은 그것 또한 애국이 된다는 것입니다.
밑으로 시작했으니 드루킹으로 끝을 내자!
언론놈들은 이런 집회를 전혀 방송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우리 2천만 일반 보수들은 전혀 모릅니다.
여러분들 뒤에 신고시켜주세요.
태극기 세력 이외에는 일반 보수들은 이런 운동을 한다는 그 자체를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정인선의 종착역은 청와대다. 문재인을 끌어내자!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 시청률을 끌어올리려면은 좌파 유튜브보다 상위의 랭크 되게끔 하려면은 단합된 그런 이 힘도 보여줘야 됩니다.
북해도의 1등 공신 중국놈들 몰아내고 간도장 찾아오자!
수많은 애국 동지들이 시청을 해줌으로 이 시청률이 계속 올라갑니다.
첨단기술 도적놈들 짝귀놈들 물리치고 중국 대사 추방하라!
지금 현재 태극전사 TV가 시청률 우파 태극기 집회 이 시청률 1, 2위를 지금 오르락내리락 하는 그런 과정입니다.
한미 방위조약 강화해서 전술핵을 배치하라! 드루킹 댓글 조작, 여론조작, 여러분 속으시겠습니까?
지금 이제 청와대로 행진을 할 것입니다.
문재인을 끌어내자!
청와대로 행진을 할 것이니까 같이 함께 문재인을 끌어내리러 같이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행진하실 때 질서 꼭 지켜주시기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웰공!
자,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는 광화문 광장입니다.
자, 애국시민 여러분, 전체가 다 행진에 참여하셔야 합니다.
광화문 광장. 지금 동화면세점 앞에서 하는 문재인 퇴진 범국민대 문재인을 끌어내리러 이제 행진대오가 갖춰질 것입니다.
지금 드루킹 사태에서 보듯이 문재인 정권은 국민들을 속이고 있습니다. 지금 속고 있는 어리석은 시민들의 눈과 귀를 여러분이 열어주셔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청와대 담벽 30m 앞까지 우리는 진군을 할 것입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한 분도 빠짐없이 걸을 수 있으신 분들은 전부 행진에 참여하셔서 연도에 있는 어리석은 국민들의 눈과 귀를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걸을 수 있는 분들은 전부 행진에 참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행사에 참여해 주신 애국 시민 여러분, 연도에 있는 어리석은 시민들의 눈과 귀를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행진에 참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1년 넘게 지금 우리 이 애국 동지들은 생업을 뒤로 한 채 이 처절한 목숨을 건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잘못된 불법 탄핵 사태 10원 한 푼 먹지 않은 우리의 박근혜 대통령님은 지금 구치소 독방에서 처절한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잘못된 탄핵 사태를 바로잡고 문재인 저 정권을 끌어내리고 종북 좌파 놈들을 몰살시킬 때까지 우리는 끝까지 목숨을 건 투쟁을 할 것입니다. 이 엄청난 행진대오가 보십시오. 지금 집회 지금 태극기 집회 유튜브 방송 지금 태극전사 TV가 실시간 시청률 1위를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시청률이 올라오면은 유튜브 채널 이 시청률 그 상위에 랭크되기 때문에 이 집회를 모르고 있는 일반 보수 우파들이 볼 수 있는 이 집회 광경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제공이 됩니다. 우파 태극기 집회, 좌파 이 또 집회, 이 유튜브 방송 채널 중에 지금 태극전사 TV가 시청률 1위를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는 광화문 광장입니다. 광화문 광장에 이 수만 명의 태극기 세력이 지금 현재 문재인 이 좌파 정부를 끌어내리기 위해서 청와대로 행진을 할 것입니다. 지금 청와대로 행진대오를 갖추고 있습니다. 청와대 담벽 30m 안까지 우리는 바로 집결을 거기에 할 것입니다. 시청해 주시는 해외 동포 여러분, 그리고 국내에 계신 우리 보수 우파 국민 여러분, 같이 함께 이 행진대오와 이 시청을 해 주시는 그 자체가 바로 애국 활동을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는 이 광화문 광장 대로를 거쳐서 청와대로 지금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쭉쭉 나가주세요.
사랑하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거짓 평화에 속지 맙시다. 거짓 평화에 속지 맙시다. 전쟁을 불사해야지만 전쟁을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처럼 전쟁하자는 거냐라고 해서는 맨날 평화 평화하면서 굴복굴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쟁을 할 각오를 해야지만 전쟁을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 저 오른쪽 교보생명 빌딩 앞에도 지금 군소규모의 지금 이 태극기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이는 전쟁하지 말자고 속여서 김정은에게 대한민국을 갖다가 바치려고 하는 자입니다. 문재인은 North Korea 스파이입니다. 이제 이 문재인이를 우리 손으로 끌어내려고 저희들은 청와대로 쳐들어갑니다. 문재인이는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아닙니다. 저자는 대한민국을 훔친 도적입니다. 사기꾼이며 협잡꾼입니다. 작년 5월 9일 날 드루킹 사건 보셨죠?
열공의 목숨을 건다.
김경수라고 하는 놈 보셨죠? 이자들이 대한민국을 훔쳤습니다. 이 훔친 대한민국을 되찾으려고 저희들은 청와대로 진군합니다. 청와대에서 저 문재인과 임종석이를 끌어내려야만 대한민국에 참다운 평화가 옵니다.